바바라코코 스마트 무인 카페.
우리 단지 아파트 카페 공간을 좀 더 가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으신가요? 바바라코코 스마트 무인 카페 솔루션은 입주민들이 단지 내 카페 공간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랜 기간 방치되어 있거나 저렴한 커피 머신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면 스마트 무인 카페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경찰서, 관공서, 전국의 아파트 커뮤니티 카페 등에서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고 있으며 주변 아파트에서 소개를 받고 운영해보고 싶다고 문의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축 아파트 커뮤니티 공간은 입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마련된 공간입니다. 이런 소중한 공간이 빈 곳으로 방치되어 있거나 의미 없이 운영이 되고 있다면 한 번쯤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커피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것이 두렵다는 사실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가장 쉽고 편리한 시스템을 만들어드리기 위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를 벗어나지 않고도 양질의 커피와 다양한 음료를 마실 수 있다는 것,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음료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민 전 연령대를 만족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스마트 커피 vending machine이 만들어주기 때문에 인건비나 운영에 대한 어려움이 크게 없고 간편한 관리만으로 카페 운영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안의 한 아파트의 커뮤니티 센터, 정말 크고 넓은 공간이 오랜 기간 방치되어 있었고 이곳을 활성화시킬 방안을 함께 고민했습니다. 카페 위탁 운영 공간으로도 손색이 없지만 입주민 대표와 관리소와의 조율로 스마트 무인 카페 운영으로 결정을 하고 진행을 한 결과 특색 있는 카페처럼 외관에 변화를 주었고 내부에는 스마트 무인 카페와 디저트 멀티 자판기, 눈꽃빙수 머신을 배치했습니다. 모두 무임점포 운영이 가능한 스마트 vending machine입니다. 직접 로스팅한 신선한 원두와 카페에서 실제 사용하는 원재료를 활용해 음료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입주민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아파트 단지 내 무인 카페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의 아파트 커뮤니티 카페, 경찰서, 대학교, 관공서 등 다양한 곳에 바바라코코 스마트 무인 카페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저희와 함께 가까운 곳에 찾아가 장비를 보면서 설명을 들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만큼 확실한 것은 없으니까요. 궁금할 땐 언제든 연락주세요. 우리 집 아파트 카페 공간 확실하게 변화시켜드리겠습니다.